안녕하세요. 아무개입니다. 오늘 김치합니다. 열무 두 단하고요. 알배기 여섯 통 사와서 지금 절이고 있습니다. 열무 보이죠? 알배기가 많아서 열무가 조금 적어 보이네요. 일단 소금 물에 타서 소금 조금 치고 소금물로 빠른 시간 내에 절여 보려고 지금 합니다.
음, 찍고는 있는데,
이렇게 해서 한 1시간 정도 절일 생각이에요. 네, 이거 절여지는 동안에 양념 준비하고 해보겠습니다.
아이고, 이거 다 편집해야 돼. 이렇게, 이렇게 해서 그 버무리는 시간 이런 거 다 저기 하려면.
양념 이제 믹서기에 일단 갈려고 합니다. 밥 한 공기 정도 하고요. 음, 아, 까나리 액젓입니다. 멸치 액젓이 있으면 멸치 액젓을 쓰고 그때그때 젓갈은 다른 것 같아요. 있는 거 그냥 씁니다, 저는. 그리고 양파 지금 작은 거 햇양파인데요. 작은 거 한 여섯 개 정도 썰었고요. 그리고 물고추, 이게 빨갛게 익은 물고추가 있길래 물고추도 조금 샀습니다. 뭐 같이 섞어서 하면 저는 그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물고추, 그리고 물은 한, 글쎄요, 저게 한 이백오십 정도 될지 어떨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넣고 갈아줍니다. 저는 뭐 음식 할 때 뭐든 계량 하지 않습니다. 계량기를 좋아하는데 거의 다 육개장을 하는데 사실 계량이 맞아서 음식을 하는 건 참 어려운 것 같아요. 대신 제 짐작으로 모든 걸 한다고 봐야죠. 이제 갈아줬어요. 다 갈은 거 볼에 넣고 이제 다른 양념을 추가해서 한번 비벼봐야죠.
네. 여기에 이제 다른 양념 다시 해보겠습니다. 고춧가루하고 생강가루. 생강은 그 가루를 씁니다. 그리고 이제 마늘 세 스푼 넣고요. 그리고 또 여기에 양파 채 썰은 것도 좀 넣습니다. 그 양파를 많이 갈았지만 그래도 또 채 썰은 것도 또 다시 조금 넣고요. 그 김치거리에 이제 실파 조금 더 넣을 겁니다. 그냥 대충 썰어서 그냥 넣습니다. 뭐 예쁘게 뭐 딱딱 규격 맞춰서 하는 것도 저는 어렵고 힘들고요. 그냥 <laughs> 제가 먹을 거니까 대충 잘라서 넣고요. 아, 이거 미원 조금 넣습니다. 이 열무 씁쓸한 맛도 있고 김치에는 이거 좀 조미료를 넣지 않으면 좀 쓴맛이 좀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거 설탕은 한 두 스푼 정도 들어가, 밥숟가락으로 들어갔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서로 어우러질 수 있도록 좀 비벼서 김치거리에 붓도록 부어도록 하겠습니다. 말이 엉키네요. 해보지 않는 걸 하려 하니. 네, 양념이 서로 잘 골고루 어우러지도록 좀 비벼가지고 네, 김치를 버무려야 되겠죠. 약간 모자랄 것 같기도 하네요. 너무 물고추를 조금 더 사올 걸 조금 적은 것 같네요.
음, 좀 허여멀건한 것 같기는 하네요. 좀 더 비벼보고 안되면 고춧가루를 조금 더 넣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물고추를 조금 더 들어갔으면 이게 더 시원하지 않을까 싶은데, 아, 아쉽지만 뭐 <laughs> 어쩔 수 없고요. 일단 비벼봐야 되겠네요. 아, 역시 허예요. 이러면 맛이 없어 보여요. <laughs> 어느 정도 색감이 있어야 맛있는데 이거 속에는 점점 허연 게 나오고 있네요. 드디어 고춧가루 가지러 갑니다. 너무 허해서 안 될 것 같아요. 이게 김치가 너무 허해도 이게 맛이 없어 보여요. 근데 제가 양념을 많이 쓰는 편은 아닌데 그렇다고 너무 허옇게 먹으면 또 입맛이 안 돌죠. 네, 고춧가루 좀 팍팍 넣고 어느 정도 색깔을 내야 되겠습니다. 아까보다는 조금, 조금 색깔이 나네요. 이제 이렇게 버무려서 좀 놔두면 또 고춧가루에서 물이 어느 정도는 나와가지고 좀 조금 빨개지더라고요. 그래서 처음부터 너무 빨갛게는 하지 않습니다. 너무 빨간 거는 또 제가 좀 먹기가 거북해서 젓가락이 잘 안 가는 편이거든요. 일단 간이 어떤지 한번 간을 보고요. 음, 어, 그런대로 그 간은 괜찮은 것 같네요. 자, 이렇게 해서 깨 좀 뿌리고 마무리할까 합니다. 그래도 생각보다 먹어보니 괜찮아서 다행입니다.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영상 보신 김에 구독도 한번 눌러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휴일 잘 보내세요.